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나아가는 당국의 중심 DKBS에서 보내드리는 5월 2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넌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오늘따라 뭐가
아침의 행복타임.
밤새 잠을 못 자 또 뒤척인 건지 속상해 걱정돼. 아니라 말하면
요즘 하늘 자주 올려다보시나요? 봄과 여름 사이를 지나고 있는 계절 5월의 하늘은 참 맑고 포근해 좋습니다. 날도 풀리고 따뜻한 게 딱 가벼운 옷차림으로 어디론가 놀러가기 좋은 시기예요. 바다와 산, 또 호수와 공원. 저도 요즘 계획 없이 갑자기 어디론가 훅 떠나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곤 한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월 2일 아침의 행복타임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말아줘. No, no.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줘. Tell me you know 어차피 뭐.
좀 이상한 기분이야. 멈춰있는 순간에도 이상하게 숨이 차올라 막연했던 이상을 향해서 난
바다와 산, 호수와 공원. 보통 어디론가 가볍게 떠나고자 하면 이렇게 네 가지 여행지를 쉽게 떠올리곤 하는데요. 이 네 곳에는 특별한 공통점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곳이라는 거죠. 저는 목적지를 어디로 두든 그곳이 내가 여유를 느끼기에 충분한 곳이라면 그게 힐링이자 여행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Away, away 잠시도 머물지 않아. Away, away 하루의 끝에서야 지친 맘을 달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더 필요한
저는 내향적인 성격 탓에 집 밖에서 누군가를 만나는 것보단 집이라는 공간에 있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런 저도 여행을 가는 건 참 좋아한답니다. 신기하게도 외출과 여행은 정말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 집에 있을 땐 3분 거리 집 앞 슈퍼에 가는 것도 힘든데 여행을 간다고 하면 되도록 멀리 멀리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날 볼 수 있을까? 하루하루 달라지는 내 모습에 낯설어져 나.
너는 내 삶에 다시 뜬 햇빛, 어린 시절 내 꿈들의 재림. 모르겠어 이 감정이 뭔지, 혹시 여기도 꿈속인 건지.
힘써 올라야 하는 산도, 멀리 떠나야만 볼 수 있는 바다도 모두 우리의 시간과 힘을 써야만 갈 수 있는데요. 그 귀찮음을 감수하고 얻은 여유라는 이름 때문에 여행의 모든 준비 과정이 미화되는 것도 같아요. 여러분도 시험이 끝난 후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잠시 떠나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없으시다면 정말 가까운 곳으로 여유 찾으러 떠나보시는 것 어떨까요? 정말 쉽게 누릴 수 있는 행복이랍니다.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Euphoria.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개그맨 신동엽의 예능 프로그램 하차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10의 지원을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공항 제1터미널에서 추락사고가 발생했습니다. 30대 남성이 강남서 만취운전해 6종 추돌 사고를 냈습니다. 경찰관에게 욕설하던 학생의 영상이 공개되자 부모가 항의했습니다. 개그맨 신동엽의 예능 프로그램 하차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개그맨 신동엽은 넷플릭스의 한 예능에서 성을 다루는 인터뷰를 진행했고 이에 논란이 일었습니다. 주말 오전 가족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MC로서 신동엽이 부적절하다는 의견입니다. 현재 예능 프로그램 동물농장, 놀라운 토요일 등 시청자 게시판을 통해 항의가 지속되고 있으며 대중 사이에서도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10의 지원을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오는 2025년 윈도우 10 엔터프라이즈 등 여러 서비스 지원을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재 버전이 윈도우 10의 최종 버전이며 모든 에디션은 해당 날짜까지 지원된다고 밝혔습니다. 윈도우 10 지원 종료 소식에 누리꾼들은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제1터미널에서 추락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로 중상을 입은 20대 남성은 지하 1층 계단에서 지하 3층 계단으로 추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허리 등을 크게 다쳐 현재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구체적인 사고 경위를 파악하고 있으며 남성이 회복하는 대로 조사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30대 남성이 강남서 만취운전해 6종 추돌 사고를 냈습니다. 지난 29일 오전 강남구 역삼역 인근 도로에서 신호대기 중이던 차량에 6종 추돌을 낸 운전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사고 당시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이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사고로 다친 사람은 다행히 없으며 경찰은 사고 경위를 자세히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관에게 욕설하던 학생의 영상이 공개되자 부모가 항의했습니다. 지난 27일 천안시 한 파출소에서 13살 A군은 택시요금을 내지 않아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A군은 잡혀온 파출소 안에서 경찰에게 욕설과 발길질을 했고 그 모습이 담긴 영상이 논란을 일으킨 겁니다. A군의 부모는 영상이 공개돼 논란되자 영상 공개가 아동학대라며 화를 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13살의 어린 청소년이 경찰관에게 욕설을 뱉고 배를 걷어차 더욱 보는 사람의 공분을 샀죠. 하지만 아이 교육에 책임이 있는 부모는 A군의 잘못을 묵인하고 감쌌습니다. 되려 경찰에게 잘못을 따지는 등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보였죠. 잘못과 고쳐야 할 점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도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아이에게 적절한 처벌이 내려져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6도, 최고기온은 21도입니다. 미세먼지는 나쁨이고 초미세먼지는 보통입니다. 오전 오후 모두 맑고 비 소식이 없으니 우산 챙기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톰 미쉬 파피 아즈다의 디스코 예스와 로고송 듣고 다양한 차의 성분과 효능을 소개해주는 코너 굿모닝 티타임으로 돌아올게요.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저절로 내게 눈이 가. 네가 입은 옷 무늬가 눈에 띄는 것도
굿모닝 티타임.
온종일 다른 일을 하고 있는 중에도 이 사람 참 괜찮단 말이야.
네 행동 하나하나에 내가 들렸다 놨다 해. 나 이리 자주 웃는 사람이 아닌데 돌아보면 너 때문에 당한 것도 많아. 그 모든 게 하나하나 다 싫지만은 않아.
I love you.
안녕하세요. 저는 굿모닝 티타임의 진행을 맡은 임성린입니다. 우리는 차가 몸에 좋다는 말은 많이 듣지만 정확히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어떤 효능이 나타나는지 모를 때가 많죠. 그래서 매주 이 시간 제가 다양한 차의 놀라운 맛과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저와 티타임 가져보실까요?
막 설레고 그런다니깐요.
네 행동 하나하나에 내가 들렸다 놨다 해. 나 이리 자주 웃는
잠이 들고 싶지 않아. 오늘따라 더 똑같은 일상에 따분했었나 보네. 언제 보냐는 네 말을 잊고 있었어. 전화를 걸게.
간절기, 계절이 바뀌는 그 시기에 많은 사람을 괴롭히는 게 있어요. 바로 간절기 감기입니다. 감기는 무엇보다도 예방이 참 중요한데요. 외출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꼭 손을 씻어주고 밤낮으로 달라지는 기온을 고려해 옷차림도 신경 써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도 많이 마셔주어야 하죠. 하지만 감기를 미처 예방하지 못했을 땐 어떤 차를 마시는 게 좋을까요? 오늘은 제가 감기에 좋은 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살짝 걸치고만 나와 벌써 네 집 앞이야. 몇 번씩 이 주위를 빙글빙글 돌았어.
Hi there 인사해요 둘겁 없이 시작해요 서론 없이 스킨십은 사양할게요. Back back off 이대로 좋아요.
5월에 어린 감잎을 채취해서 씻고 말려주세요. 그리고 말린 잎을 뜨거운 물에 우려주면 감잎차 완성입니다. 감은 맛과 더불어 풍부한 영양소를 가진 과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감잎 또한 그 과일처럼 몸에 좋은 영양소를 가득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민간약재로 활용되기도 했죠.
뭐람 내가 달라진 건 아마 스트레스 때문인가 걱정 여자도 참 Yellow CARD 이 선 넘으면 침범이야 beep.
감잎은 레몬의 20배가 넘는 비타민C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면역력을 높여주고 모세혈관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답니다. 감기와 우리 몸속 혈관 보호에 아주 효과가 좋은 차예요. 감잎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아 탈이 날 가능성도 적답니다. 감기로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감잎차 꼭 드셔보세요.
I don't care 당신의 비밀이 뭔지 저마다의 사정 역시.
앵앵 벌떼들이 꼬이네. 매일매일 입에 발린 말 빛을 따라가는 사이
배와 도라지를 잘라주고 대추, 물과 함께 1시간가량 끓여주세요. 시간이 지나고 내용물을 체에 걸러주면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배도라지차 완성입니다. 배도라지차는 배의 효능과 도라지의 효능이 골고루 섞여 목 건강, 감기로 몸이 안 좋을 때 마셔주면 좋아요. 도라지가 쓴맛을 내지만 배가 달콤한 맛을 내서 차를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내가 날아오를 수 있다면 Catch me if you can. 따라와 줄래 더 위로. 다양한 색으로 물들어줘. 꽉 막힌 블랙홀 맛이 없어.
도라지의 쓴맛이 강하게 나는 것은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사포닌 성분은 기관지를 튼튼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높여준답니다. 또 배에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어 쉽게 염증이 날 수 있는 기관지를 보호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감기 증상이 있을 때 마셔주기 아주 좋답니다.
아쉬워 매달릴 땐 Hold up. 귀찮아 간지러 kick it out. Ring ring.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는 유자차입니다. 유자차는 비타민C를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어 염증이나 기침 완화에 좋은데요. 유자에 포함된 구연산은 젖산을 분해해주기 때문에 피로감 해소에도 좋답니다. 유자차는 맛도 있고 효능도 좋은 차 중 하나죠. 약처럼 쓰지 않고 달달하면서 감기 완화도 챙길 수 있는 유자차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수없이 기다린 우리의 이 밤이 1년을 돌고
오늘 굿모닝 티타임에서는 감기에 도움이 되는 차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기에 걸려 기침과 목 아픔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감기에 효과적인 감잎차, 배도라지차, 유자차 기억하시길 바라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또 다른 효능을 가진 맛난 차 소개해드리러 오겠습니다. 하현상의 시간과 흔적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함께 있어 난 해피. 영원할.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허진주, 기술 홍다인, 진행 임성림, 제작의 DKBS였습니다.